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오늘도 아침 운동 시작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가시죠. 최근에 제가 구독하고 있는 달리기 관련된 외국 잡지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에서 흥미로운 내용 하나를 본 것 같아서 오늘은 그걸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주제는 하루 십 분 달리기만으로도 건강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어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잖아요. 달리기를 하기에도 사실 굉장히 어중간한 시간이고, 십 분의 달리기만으로도 건강에 매우 큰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가 주제였었는데, 달리기를 함으로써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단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심혈관계 질환을 굉장히 떨어뜨릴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달리기의 강도는 중요하지 않고요. 아무래도 십 분 정도 간략하게 진행하려면 강도는 조깅보다는 조금 더 세지 않나 <laughs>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사실 강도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약간의 몸을 웜업시키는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지 않나 싶고요. 저도 달리기를 하지만 사실 한 시간 뭐 이렇게 아침에 달리기를 하고 나서는 거의 하루 종일 운동 안 하고 계속 사무실에서 의자에 앉아서 일하게 되고 아무것도 따로 운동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잠깐 운동하고 그 운동량을 오늘 채웠으니까 나머지 시간에는 거의 아무런 운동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계속해서 아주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움직이는 활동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는 약간 뜨끔했거든요. 꼭 시간이 날 때마다 또 달리러 나가라, 아니면 운동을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은 계속해서 진행하는 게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 기사에서는 또 십 분 달리기가 언제 가장 베스트 타임이냐 하는 얘기도 소개를 하고 있던데, 식사하고 삼십 분 전까지 그 시간이 가장 베스트 타임이라고 얘기합니다. 약간 동의를 하시, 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저는. 왜냐하면 밥 먹고 달리면 옆구리 아프잖아요. 그런데 효과로서는 식사를 하고 나서 에너지를 바로 삼십 분 이내에 소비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연구 결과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식사하고 나서 잠깐 뭐 산책을 할 수도 있거나 뭐 움직이라는 게 사실은 더 큰 목표가 아닐까 싶고요. 두 번째는 마음이 좀 답답하거나 머리가 잘 안 돌아가거나 할 때, 고민이 많거나 이런 경우에 무작정 십 분 정도를 달리기를 하고 나면 감정의 변화라던가 아니면 머리가 뇌 활동이 갑자기 좋아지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기안팔사님이 아이디어가 잘 떠오르지 않거나 답답하거나 그러면 무작정 운동화 신고 달리러 나간다고 하는 얘기를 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무작정 달리기가 아니라 어찌 보면 과학적인 데이터가 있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닌가 <laughs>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스트레스를 달리기로 풀어버리던 아니면 뭔가의 다른 것에 집중을 할 경우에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르기도 하고 기분 전환이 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생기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하시느라고 나는 도저히 시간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 그냥 평상복으로라도 십 분 동안 조깅할 수 있는 어느 장소건 어느 곳이건 그렇게 십 분의 달리기만으로도 충분히 정신과 육체적인 건강을 추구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십 분은 사실 정말 짧은 시간이면 짧은 시간이고 어찌 보면은 우리에게 잠깐의 휴식 같은 그런 시간이지만 또 그 시간 동안에 어떻게 액티브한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그 효과가 각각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건 잠깐씩이라도 뭐 오 분이 되건 십 분이 되건 잠깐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들을 하루의 중간중간에 넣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참 좋은 기사가 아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구독하고 있는 잡지에서 괜찮은 내용이 있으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느낌보다 조금 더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쓴 내용들을 소개하는 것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이제 십이월, 이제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다 보니 개인적으로 모임도 종종 생기고 달리기도 사실은 술자리로 인해서 못하는 경우들도 가끔 생기거든요. 그래도 오늘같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꾸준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달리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상쾌하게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달리는 시간에 좋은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